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아멘. 여호수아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본문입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팔 절에 나와 있는데요. 팔 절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하시니라. 자, 본문에서 배경을 먼저 간단히 살펴보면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었다는 소식을 이 아모리 족속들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아모리 족속의 왕들이 서로 연합하여서 기브온을 치자. 그래서 이제 싸움을 맞이하게 되는 상황이었던 것이죠. 자, 이때 싸움을 하러 나가는 여호수아에게 여호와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싸움을 감당하는 그, 어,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능력이 무엇인지 말씀 가운데 함께 살펴보며 나아가는 기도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면 음, 대략 한 세 가지 정도의 특징들을 좀 발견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기브온 족속에 관한 것입니다. 기브온은 가나안 족속 중에서 꽤 크고 강한 족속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어려움을 만나니까, 다시 말해 아모리 족속의 왕들이 연합하여서 공격하니까 이것을 스스로 감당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여호수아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있다라는 점이죠. 두 번째는 기브온 족속은 원래 가나안 족속이었죠. 그래서 원래는 진멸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속임을 통해 속여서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고 맹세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들이 화친을 맺고 맹세를 하고 난 이후에 어려움을 당하자 이스라엘에게 도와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놀랍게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마치 기생 라합을 도와준 것처럼 이들 기브온을 구하기 위해서 나아가 싸우고 있다. 전쟁에 임하고 있다. 자, 이것이 두 번째 특징이 될 것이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하나님께서 이 싸움을 도와주셔서 여호수아와 백성들을 이기게 하신다라는 점이죠. 자, 이 내용들을 살펴, 살펴봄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찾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 기브온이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데요. 기브온이 어떤 자들이었는지 이 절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이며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자, 가나안 땅에 사는 족속들 자체가 이 네피림의 후손이라고 하는 아낙 자손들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들은 다 용사요 싸움에 능한 자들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 본문에 따르면 기브온은 크고 강한 사람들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구 장 십칠 절에 보면 기브온, 그비라, 브에라옷, 부, 브에롯, 기랏, 여아림 등 네 개 큰 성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곳이 바로 기브온이었던 거죠. 따라서 나름 자기들이 크고 힘이 세기 때문에 연합군이 닥쳐올 때라도 힘을 어느 정도 갖고 있으면 우리가 대적하여 한번 싸워봅시다, 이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이 기브온들은 아모리 연합군이 공격해오자 여호수아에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는 것이죠. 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자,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었어요. 그 화친을 맺었다는 것 때문에 지금 아모리 족속의 왕들이 연합군을 결성하여서 기브온을 치려고 했다라는 거죠. 자, 이것은 단순히 다른 사람들과 약속을 하거나 다른 사람들과 연합했다, 그것 때문이라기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자, 그들의 신들에 연합했다는 그 소식을 듣고 자, 이 아모리 족속들이 공격을 해왔던 것이죠. 놀랍게도 기브온은 약속을 맺은 여호수아에게 우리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로 이제 적용을 해보면 교회를 안 다니시는데 가끔씩 만나는 분들 보면, 제가 이제 목사잖아요. 제가 이제 신분 어느 정도 알면 저한테 가끔 그러세요. 목사님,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교회를 안 다니시는데 <laughs> 하나님을 안 믿으시는데 어떻게 기도를 해달라고 하지? 그러니까 저를 믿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그분들도 인지를 하고 있는 거 아니, 아닙니까? 신기하지 않습니까? 교회를 안 다니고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그의 능력이 어떤지 모르는데 저보고 기도를 해달라. 그래서 이제 기도를 해달라는 건 이제 도와달라, 하나님이 잘 되게 해달라, 이런 거 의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이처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어려움을 당하거나 곤란을 당하면 하나님을 의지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도와달라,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도와달라 할 수는 없으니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기도 부탁한단 말이죠. 뭐 저만 그런 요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님들도 그런 경험 하잖아요. 주변에 친척분들이 있거나 또는 어디 직장 동료가 있거나 그러면 어, 너 교회 다니지? 나 위해서 기도해줘. 뭐 특별히 자녀가 무슨 시험을 본다거나 어떤 뭐 일을 당하면 어 맞다, 막 기, 교회 다니지? 나 이렇게 기도해줘.
그런 걸 보면서 저는 그들의 믿음이 대단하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이방인들도 어려움을 당할 때 어떻게 합니까? 스스로 극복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어, 믿는 자에 의지하고 믿는 자들을 섬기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 가운데 주시는, 주는 교훈은 하물며, 그렇죠? 믿는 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믿지 않는 자들, 알지 못하는 자들도 어려움을 당하거나 곤란을 당하면 하나님을 찾더지 않, 찾게 되지 않더냐. 하물며 믿는 자들, 아는 자들, 그의 능력이 무엇인지, 홍해를 건너면서 그의 영광이 무엇인지, 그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보았고, 또 광야에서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을 보았고, 요단강을 건너면서 그 물을 멈추시게도 하고 흐르게도 하시고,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아이, 아이성이 무너지게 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직접 보고 경험한 믿는 자들이면 하물며 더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을 찾고 의지해야 되지 않겠는가. 자, 이것을 우리 가운데 주시는 교훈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먼저 된 자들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하나님을 믿고 따라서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게 하셨단 말이죠. 그러므로 어려움이 있던지 또는 그렇지 않던지 할지라도 언제든지 우리와 약속을 맺은 기본, 기브온 족속도 약속을 맺었다는 것 조건 때문에 여호수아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하나님께 의지한 후에 나아갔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와 약속하시고 우리를 의지하게 하셨던, 하셨다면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과 기도 가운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마침 또 오늘 일주일의 첫날인데요. 하나님, 우리가 한 주를 살아갈 때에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것 때문에 또는 믿음이 있다는 것 때문에 이유 없이 공격을 당하거나 이유 없이 미움을 당하거나 또는 영적 싸움을 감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 의지하오니 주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 가운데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능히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자, 이 요청과 부탁을 받았던 여호수아는 어떻게 했는가? 도우러 나갔습니다. 칠 절. 칠 절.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자, 일부도 아니고 모든이라고 써있죠. 군사나 용사 모든 이들을 다 데리고 나아갔다. 이게 이제 보통 신앙의 우리 태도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일부가 아니라 모두, 전부다. 우리로 따르면 이제 전심전력하여 이런 말이 될 것입니다. 구 절에도 나와 있는데요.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렀다. 전쟁에 임하는 태도를 보면 어, 잘 때 따로 있고 쉴 때 따로 있게 이런 게 아니라 밤새도록 어, 도움을 요청을 받아서 이제 전쟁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 먼저 나아가 어, 모든 군사와 더불어 밤이 새도록 또 그들에게 갑자기 다다랐다. 뭐 우리로 따지면 이제 기습하다 이런 뜻이었는데요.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고 영적 싸움을 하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그렇죠? 최선을 다하고 언제 언제든지 모든 것들 다 하는 열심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적 싸움에 관한 이야기로 우리가 오늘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적 싸움은 놀랍게도 정면 승부하지 아니하고 늘 측면 승부하고요. 늘 빈틈을 노립니다. 이 정도면 됐지라는 것. 그 한계에 자꾸 다다르게 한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아간의 교훈을 통해서 아골골짜기 또는 아이성의 교훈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어, 하나님께서 하라 하셨는데 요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이제 이런 마음들이 애굽에서 있었던 바로의 모습과 똑같았단 말이죠. 자, 제사를 하러 가기는 가. 그런데 너무 멀리 가지는 마. 자, 애굽을 나아가서 너네가 원하는 곳으로 나아가기는 해. 그런데 다 가지 말고 일부는 남겨둬. 이게 이제 바로의 작전이었잖아요. 근데 이게 애굽에서 있었던 성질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런 성질을 다 끊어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요청하실 때 이 정도만 해. 뭐는 남겨둬. 이렇게 하지 않고 다 나아갈 것을 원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래야 그래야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물이 끓는 것으로 비유를 드렸어요. 백 도가 되어야 끓는단 말이죠. 구십구 도만 돼도 물이 안 끓고 김은 모락모락 나는데 뭔가 터질 것 같은데 뭔가 일어날 것 같은데 조짐만 보이지 여-, 일어나지 않는단 말이죠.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다 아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내용들을 통해서 그래야 내가 힘을 다 남겨두지 않고 힘을 다 써야 아, 이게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구나라는 걸 알게 된단 말이죠. 최선을 다하다 보면 상대가 너무 강력하다는 걸 느끼게 되고 또 싸우다 보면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를 알게 된단 말이죠. 자, 그래서 싸움은 우리가 얼마나 잘 싸우게 됐는가. 자, 이걸 우리에게 깨달으라고. 어, 내가 알고 보니 잠재력이 있었네, 능력이 있었네, 나에게 이런 면이 있다고 해서 내 어떤 능력이나 나의 어떤 특징들을 발견하는 시간이 아니라 내가 최선을 다했는데 안 되는구나를 깨닫는 거죠. 그래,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어저께 레위기를 통해서도 율법을 지키라는 것은 아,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없구나. 어, 열심히 하려고는 하는 것입니다. 다 지킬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 지키는 분은 그리스도 예수밖에 없는데 그 다 지키시는 분과 함께함으로 그와 우리는 약속을 맺음으로 그가 감당하신 사역을 그 전리품을 우리가 함께 나누는 것이죠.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라고 할 때 그 무거운 짐을 예수 그리스도께 지셨기 때문에 그와 우리가 멍에를 함께 메고 가벼운 멍에를 메고 그와 동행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거죠. 할 수 있느냐? 내가 다 못하면 어떡하죠? 그러니까 일 등을 하거나 뭐 우리가 승리를 하나 그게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 것, 힘이 없음을 인정하고 나를 구원하실 이는 내가 아니라 주님이신 것을 알고 그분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것, 이게 우리의 승리의 비결이고 목적이기 때문에 자, 이것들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들을 다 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라는 거죠. 자, 하나님께 맡기게 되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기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이기게 하시는 내용들 십 절과 십일 절.
십 절 십일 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벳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패하게 하신다. 전쟁은, 전쟁의 성패는 하나님께 달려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는 것보다 더 큰 일을 행하실 것이다. 이 이제 기사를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이길까 안 이길까, 그러니까 상대를 보는 게 아니고 우리는 늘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 가운데 우리가 나아갈 때 신앙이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태도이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지 승리하는 비결은 뭡니까? 하나님께 착 달라붙어 있는 거죠. 하나님 꽉 붙잡고 놓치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딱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가시는 길이 승리의 길이기 때문에 그와 붙어 있을 때 늘 우리로 이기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떨어지거나 멀어지면 마치 부모를 떠난 뭐 아이처럼 불안, 두려움, 공포가 밀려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떨어졌는 우리를 찾아오시고 기다리세요. 그래서 우리가 찾고 구하기만 하면 금방 하나로 연합하게 하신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님께 연합할 때 마치 이렇게 우리 아이를 이렇게 안고 가면 아이가 막 칼 들고 얍얍얍 하면 마치 다 자기가 이기는 것 같죠. 근데 뒤에 부모님이 있는 것처럼 어린 뭐 사자가 뭐 소리를 막 지르며 가지만 뒤에 아빠 사자가 크게 와 하고 버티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걸 늘 가르쳐 주시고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혼자가 아니다. 너가 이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걸 너희로 보게 하시려고 우리를 안아서 데리고 가신단 말이죠. 자, 이것들을 기억하심으로 우리에게 맞이하는 한 주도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을 쳐서 이기는 것은 하나님께 달리는 것이고 이 과정을 통해 나는 더 하나님 의지했습니다. 하나님 붙잡았습니다. 하나님께 착 붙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십니다. 날마다 주시는 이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놓치지 아니하시고 그 잘 붙어 있는 승리를 감당하며 나아갈 때 우리를 통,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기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펼쳐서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들 소망하시며 한 주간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들을 발견하시며 믿음 가운데 승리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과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